양배추가요, 그 두 포기 알이 꽉 찼는데요. 한 포기는 오늘 낮에 점심시간에요, 제가 먹고요. 지금 세 포기가, 네 포기가 있는데요. 한 포기는 알이 꽉 찼고요. 세 포기는 벌레도 먹어가면서 지금 알이 꽉 차고 있어요. 네, 속에서 차가, 알이 꽉 차가 노는가 봐요. 꽉 찼어요. 와, 여기 또, 아이고야, 꽉 찼고요. 여기도 꽉 찼고요. 그런데요, 음, 밀가루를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생활하는 분 몇 포기 키우는 거는 맞지만은 많이 키우는 건 이렇게가 안 되겠지, 그지요? 농장을 쳐야 되겠지. 살뻔 쳐야 되겠지, 그지요? 네, 벌레가 밀가루를 먹고 어떻게 설사를 하는지 도망을 가는지 모르겠어요. 네, 이것도 뿌리가요 이렇게 돼가지고 단단하긴 한데요. 와, 어, 부산에 갈 적에 뽑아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<laughs> 꽉 찼고요. 이것도 꽉 차고 있고요. 네, 와, 이것도 차고 있습니다. 어, 이거는 많이 찼어요. 우와, 꽉 차고 있습니다. 네, 양배추는 벌레 때문에 힘들은데요. 원래는 밀가루를 흩어가지고 밀가루를 뿌려서 양배추를 먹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